채색을 하기 전에 처음 하시는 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잠깐 설명을 하겠습니다. 기초 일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름 또한 풍선과 같은 사물로 보시면 되는데 여러 개의 풍선이 모형 있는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크고 작은 여러 개의 풍선이 모여 하나의 불규칙한 형태를 이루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각 개체의 크고 작은 명암들이 모여 하나의 큰 명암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하늘의 명도는 위쪽이 어둡고 아래쪽이 밝습니다. 하늘 전체가 구름보다 어둡다면 구름은 더 하얗게 보여지겠지요. 이제 하얀 구름을 부드럽게 채색해 보겠습니다. 하늘의 색상은 peacock blue와 cobalt blue를 사용하겠습니다. 물감을 충분히, 그리고 마르면 밝아지므로 생각보다 조금 진하게 조색하여 있는 힘을 다해 가차없이 바릅니다. 오늘부터 수채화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채색하시는 과정에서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쌍욕이 튀어나올 수 있으므로 흐리게라도 스케치를 하시고 그리시면 나중에 욕을 조금 덜하게 됩니다. 저는 싸가지가 없는 관계로 그냥 그리겠습니다. 배경을 칠하실 때에는 구름의 디테일보다는 구름 전체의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구름의 윗부분의 경계는 선명하게 표현할 것이고 아랫부분의 경계는 부드럽게 할 것이므로 붓으로 쓸어주면서 칠을 합니다. 윗부분은 진하게, 아랫부분은 물을 섞어가면서 흐리게 칠하면 되는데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붓질을 많이 한 부분은 한두 번 붓질한 부분보다 오래도록 물이 마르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구름의 형태가 갖추어졌으므로 붓을 빨아서 경계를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붓에 물의 양이 많으면 경계가 너무 많이 흐트러지므로 물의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물의 양이 얼마나 되어야 하는지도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설명할 방법이 없네요. 그것은 저의 싸가지 문제가 아니고 여러 번 연습하시면 자연스럽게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느 정도 구름의 외형이 만들어졌으므로 구름 자체에 명암을 넣어줍니다. 이때에도 부분적인 명암보다는 구름의 전체적인 명암을 먼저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나는 때려 죽여도 부분적으로 그려보겠다 하시는 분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그림이란 것은 타인의 평가보다 본인의 만족 여부가 우선이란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이제 조금씩 구름의 디테일을 만들어 갑니다. 참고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코튼의 함유량이 백 퍼센트인 삼백 그램 정도의 수채화 전용지는 생각하시는 것보다 물이 쉽게 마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너무 서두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구름의 전체적인 명암을 넣으면서 종이가 젖어 있는 상태이므로 붓의 물감의 양을 조절하여 어두운 부분을 칠하고 난 뒤 부비부비 해주시면 부드럽게 칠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채화에 있어서 부드럽게 그리는 방법이 제일 쉬운 방법이고, 부드럽게 칠하는 방법과 물의 농도 조절을 익혀놓으시면 이후에 무엇을 그리시던지 많은 도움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은 면적이 아닐 때 물의 양을 조절해 가면서 크게 시작하여 작게 그려가시면 중간에 물을 바르거나 뿌리지 않아도 젖은 상태에서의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 몇 차례 연습하시면 어렵지 않게 만족스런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부드럽게 그리는 방법은 젖었을 때 칠하고 칠한 부분 쓸어주고 그게 답니다. 이제 강조되어야 할 부분을 찾아서 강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부분은 자료를 지그시 눈을 감고 살펴보시면 눈에 띄게 어둡거나 밝은 부분이 보이실 텐데 그곳이 액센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일반적인 작업에서 풍경화와 정물화, 그리고 인물화 등 어떤 그림이라도 너무 똑같이 그리려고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료의 형태에 얽매이면 붓질도 작아지고 크게 보는 능력이 향상되지 않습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형태가 조금 다르더라도 본인의 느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모든 그림이 그렇지는 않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림은 크게 시작해서 작게 끝내는 것이 좋다고 생각되네요.
어두운 영역에서 밝은 부분은 물감이 마르기 전에 붓으로 닦아주시면 되는데 아주 밝게 하시려면 화장지 등을 사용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붓으로 슬쩍 닦아주시면 됩니다. 보셨듯이 부드럽게 그리는 방법은 별것이 없습니다. 칠하고 쓸어주는 것이 전부입니다. 부드럽게 채색하는 그림이 좋은 그림은 절대 아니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의 채색 방법을 익혀 놓으시면 이후에 그림 작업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